자, 여기는 haven't helped가 아니라 이렇게, 그 다음에 helped가 아니라 helping, when이 아니라 which가 아니라 is. 자, 여기가 문장 구조는 얘가 주어고 that you are with, 너가 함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면 되겠죠? 너가 함께, 비동사는 여기서 있다. 너가 함께 있는 그 사람이 단수죠. 그러니까 are가 아니라 is. 그 다음에 앞에가 관계 어, 선행사가 시간이기는 한데 뒤에 보니까 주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돼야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문장 구조로 보면 and로 이렇게 나누어지면서 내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고요. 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서 동명사 주어를 쓴 거예요. 그리고 나를 도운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가정법 과거 완료고요. 자, 앞쪽에 쌤이 필기를 해놨으니까 밑, 거기 가서 보자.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을 가정할 때 쓰는 거죠. 그래서 형태는 과거 완료니까 if절 안에는 had pp, 주절 쪽에는 would, could, should, might, have pp. 그리고 과거로 해석해 주면 되는 거예요. 뭐뭐 했었더라면 뭐뭐 했었을 것이다. 이렇게. 음. 그래서 여기 형태, 요거는 이제 have, 조동사 뒤니까 당연히 동사 원형 들어가야지. 음. 우리는 지금 요쪽이 문제였어요. 그죠? 자, 여기 다시 돌아와서 조동사 우쿠슈마 have pp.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가 쓰여져 있죠. 음, 그러니까 여기도 had pp.